안녕하세요. 해외선물 손실복구 전문팀 더기버입니다. 현재 불법 대여업체에서 손실본 명의자분들을 공개 모집하고 있습니다. 회원님 돈은 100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. 불법 대여계좌에서 손실보신 계정만 알려주신다면 저희가 직접 입금 후에 작업 매매 후 환전까지 도와드리는 방법입니다. 100% 수익이 나오며 손실본 의뢰자분과 수익금을 나눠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에게는 일정의 수수료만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좋은 거 있으면 너희들 혼자 하면 되지 왜 손실본 명의자를 구하느냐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. 정말 맞는 말씀이십니다. 현재 불법 사설 대여업체에서의 심한 모니터링으로 인해 계속해서 수익이 난 명의로는 작업이 불가하기에 이렇게 손실본 명의자분들을 공개 모집하는 것입니다. 해외 선물로 손실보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